안녕하십니까, 홍하상입니다. 한 일주일 동안 유튜브를 못했습니다. 지금 흘러나오는 배경음악은 지성자 명인의 가야금 산조입니다. 저는 뭐 국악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릅니다. 그런데 한 1994년에 오사카 사천왕사 안에서 사천왕사 왓소이 마쓰리가 끝난 날 밤에 전 세계의 타악기 주자들이 모여갖고 밤에 공연을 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프리카의 타악기 주자들부터 뭐 일본, 뭐 중국, 한국 이렇게 유럽에서까지 왔는데, 지성자 명인께서 맨 마지막에 그 장고를 치면서 강강수월래를 부른 적이 있어요. 그 달밤에 그걸 들었는데요. 그 장고의 타악기를 때리는 이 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뭐 초당 24박을 때린다는데, 일본, 중국, 유럽의 아프리카에서 온 모든 타악기 주자들을 압도하더라고요. 이 지성자 명인께서 바로 이분입니다. 지금은 저 가야금 산조를 하시는데 그때 한국 국악의 위대함을 제가 거기서 느꼈습니다. 얼마나 감동이 있는지 막 눈물이 질금질금 나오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를 하는데, 오늘 저희 집에 이런 고려 청자 다완이 일본서 도착을 했습니다. 물건 보면 뭐 평범한 거죠. 실제로 평범한 물건입니다. 여기 좀 뭐 문양이 이렇게 있고 쭉 돌려서 이렇게 보니까 사람이 만든 게가 돼가지고요. 이렇게 만져보면 좀 면이 거칩니다. 기계로 찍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걸 보면서 이걸 제 일본의 그 골동품 옥션에서 제가 경매를 신청해서 뭐 단돈 1,000엔에 산 겁니다. 우리 돈 10,000원이죠.
일본의 이 골동품 경매 사이트를 들어가면요, 이 조선에서 건너간 물건들이 하루에 보통 몇천 개씩 나옵니다. 청자, 백자, 토기, 말할 거 없이 하여간 종류별 엄청나게 다양한 게 나오는데, 저도 이제 이런 거를 일본 거를 이제 좀 사게 하는데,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임진왜란 때 끌려간 도공들이 일본에 가서 어떻게 도자기를 만들고 밥을 먹고 살았나 하는 걸 알고, 그 사람들의 그 초기 작품부터 중기, 후기, 그러니까 1598년 정유재란에 끌려가서 초기에 만들었던 작품 한 3, 40년 동안, 그리고 이제 1600년대 이후에 네덜란드의 OEM 방식으로 이제 도자기를 만들었을 때 이제 그 이후의 변화 이런 걸 보려고 이제 좀 많이 사는데, 많이는 아니고 조금 사는데, 이런 경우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전문가는 아니지만 여러 상황을 보면 이 도자기는 고려 때 청자는 아니고, 제 판단으로는 한 구한말 정도에서 일정 때, 특히 지금 일정 때 만든 이 고려 청자의 마지막 그 장인들이 만든 걸로 좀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도자기 감식을 이렇게 우리 아는 선생님들한테 조금 배우면, 오래된 도자기일수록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딱 만졌을 때 오래될수록 건조가 됐기 때문에 손에 습기가 있잖아요. 이 딱 대면 이 오래된 도자기일수록 이 습기를 쪽 빨아들입니다. 그래서 그걸 가지고 오래됐다 안 됐다 이런 걸 판단을 하는데, 지금 요쪽 조금 모서리 같은 경우는 쪽이 조금 나갔어요. 나갔는데 이 애기 이 도자기가 대충 제가 판단컨대는 일제시대 때 일본으로 흘러 들어갔을 거라고 봅니다. 이렇게 흘러가 들어간 게 몇백만 개인지 몇천만 개인지 알 수 없을 정도로 많이 갔거든요. 그래서 얘가 일본의 정복을 떠돌았겠죠. 이 손님한테 갔다 저 손님한테 갔다가, 그리고 결국은 그 집에서 필요 없는 물건이 돼가지고 경매에 나와서 하루에 수천 개씩 쏟아지는 물건 중에서 저의 눈에 띄어가지고 일본에서 차에 실려가지고 오사카 항구에 와서 거기서 분류 작업을 거친 다음에 제가 항공편으로 보내라고 그 옵션을 줬기 때문에 비행기를 타고 인천공항에 와서 거기서 다시 택배사에 차에 타가지고 저희 집에 어저께 온 겁니다.
저는 이 애기 아주 조그맣잖아요. 요 기럭지가 지금 10cm 조금 넘을 텐데 이 애기 도자기가 그동안에 일본에서 최소한도 50년 이상 거의 한 100년 가까이 있었을 텐데 있으면서 거기서 겪었을 여러 가지 고초를 생각하면 굉장히 눈물이 핑 돌 정도로 그런 걸 느낍니다. 2010년도에 가나자와의 그 국립현대미술관에서 제가 얘보다도 훨씬 못생긴 막사발 한 점이 일본의 의리뻑적한 이 도자기들 틈에 껴가지고 크기도 애기 손바닥만 한 거였는데 걔가 거기에 나와 있었는데 왜 그렇게 제가 불쌍해 보였는지 거기에 보면은 그 사람들 고증이 정확한 건 아닌데 1300년대에 만들었던 고려시대 막사발인데 가가본의 성주인 마에다 가문의 전래 물품이라고 이렇게 써놨었는데 제가 그거를 서서 보다가 너무 걔 처지가 안 돼서 그러면 1300년도 같으면 부터 800년 전 거라는 건데 800년 동안 일본 땅에서 걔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도 신세가 딱 갖고 사진을 찍으려 했더니 그 박물관 안내인이 와서 사진을 찍을 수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가가본의 성주가 걔를 굉장히 애지중지해서 그런지 어쨌든 800년간 깨지지 않고 보관이 돼 있는 거죠. 얘의 운명도 일본의 알 수 없는 많은 사람들의 손을 거쳤을 겁니다. 한반도에서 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리고 지금 하얀 부분 여기 좀 쪽이 좀 나갔는데 이의 고초를 좀 나타내는 거죠. 그나마 큰 상처가 없이 결국은 이제 고향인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판단컨대는 얘가 말을 할 수 있다면 아빠 저 고향에 <clears throat> 100년 만에 돌아왔어요. 이렇게 <clears throat> 얘기하겠죠. 너무 얘가 생명이 있다면 얼마나 슬펐을까, 남의 나라에서. 그런 생각을 하면서 <clears throat> 얘를 지금 어저께부터 바라보고 있습니다. 저는 근래에 어저께 뉴스 같은 경우에 보면은 한국의 4대 기업들이 매일 전 세계 신제품 기록을 막 내면서 그 신제품을 발표를 해서 야, 우리나라가 정말 대단한 나라가 됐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런 애기들이 경매 사이트에 떠 있는 거 보면 하루에도 몇천 개씩 떠 있으니까 우리나라보다 더 많은 것 같아요. 일본에 가 있는 게. 그래서 제가 이 애를 만나서 어떻게 좀 물수건으로 좀 닦아주고, 그러면서 지금 이 애를 좀 보이는데, 일종의 천목도 아닌가 봐요. 그리고 그림이 뜻밖의 이화가 아니라 국화가 지금 그 문양이 찍혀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풀어야 될 숙제인데요. 고려시대 때는 조선시대는 이화, 즉 배꽃이잖아요. 조선왕실의 상징이 꽃이. 근데 고려시대 때는 이 국화를 이거를 줘야 했나 봐요. 그래서 전부 이 국화가 지금 찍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장인들이 만든 기술사가 아마 그 당시에는 이런 걸 수천만 점, 수백만, 수천만 점을 고려시대 때 찍었겠죠. 만들어 했으니까. 그 당시에 기술사들은 몰래 차는 거 기술이 거의 몇 분만 하나씩 이런 거 만들어서 그냥 한꺼번에 가마, 진흙 가마에다가 수천 점씩 넣고 구워서 수출도 하고 내수도 하고 그랬겠죠. 얘가 우리 고향 한국에 돌아온 거를 얘하고 더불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얘가 겪었을 고초를 생각하면서 오늘 괜히 쓸데없이 비록 1,000원짜리, 10,000원짜리의 물건이지만 이 10,000원짜리 물건에 담긴 생명력이라는 그런 생각, 오랜 세월을 남의 나라 먼 땅에서 고초를 겪어서 생각을 하면서 얘를 좀 잘 모셔야겠다, 얘를 좀 사랑해줘야겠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쓸데없는 말씀을 드렸지만은 어쨌든 잃어버린 한국의 전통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기분을 가지고 말씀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